인간의 몸과 마음에서 벌어지는 모든 진리 바로알기.
이 동이족 쪽에 보면 인간 본연의 기능을 가지고 백성들을 지도해온 지도자들이 엄청 많았습니다. 인간 본연의 기능을 회복한 채 그대로 살도록 지도해온 지도자들이 참으로 많은 나라가 바로 이 동이족입니다. 워낙 세월이 많이 내려오면서 대가 끊겨버리다 보니 그 가르침이 한낱 몇 자 글 속에만 남아있을 뿐 그것을 그대로 받아들여서 그 조상 가르친 그 조상처럼 회복된 자 없다 보니 나타나지 않다 보니 한낱 글로 치우쳐 내려옵니다. 내가 왜 이렇게 장황하게 이런 법문을 드리냐면 지금 저의 몸에 벌어지고 있는 현상들을 추적하고 체득해보니 우리의 조상들이 이렇게 가르쳤구나 하는 것을 빼 사무쳐서 우리 민족 조상들이 이렇게 가르쳤는데 이렇게 살아라고 이걸 못 알아들었구나. 그런 어른들을 하나의 신화로 만들어서 마치 소설책 읽듯이 조상의 의를 그렇게 짓밟아버리는 후손들이었구나. 이런 걸 느끼면서 조상들이 가르치는 바로 이런 거였는데 인간 본연의 기능을 회복해서 살아라고 가르쳤는데 그것이 끊겨버렸구나 하고 원탄스러워서 요즘 계속 옛 문헌들을 내가 자꾸 찾아 파고듭니다. 어느 때 누가 어떤 임금이 어떤 지도자가 이런 말을 했구나, 이렇게 가르쳤구나. 근데 이렇게 가르쳐 놓은 것을 후학들은 이렇게 해석을 해버리는구나. 아, 이를 어찌하면 좋을까.
하고 그 어른들이 발자취가 남겨놓은 최대한 남겨놓은 것을 오래된 것을 찾아 들어가서 이렇게 훑어보니 그 자료 속에 선뜻 선뜻 내가 느끼는 그대로를 글로 남겨놓은 글들이 있습니다. 완벽하게 많이 있는 건 아니지만 구석구석에 발치를 해보니 그런 글들이 요소 요소에서 나타납니다. 가장 많이 보편적으로 알려진 환단고기라는, 다른 외국이나 뭐 일부 학자들은 그 환단고기가 위서다 하는 사람도 있지만 그 환단고기 속에 깊이 들어가서 문맥을 찾아보면 몇 줄을 긁어보면 백성들을 가르칠 때 남겨놓은 글 중에 수행법 중에 경전이지, 오늘날 경전 같은 그 가르침 중에 인간은 하늘이다. 내가 조금 서두에 여러분 그 종자 얘기할 때 여러분 어디서 왔다고 얘기했어요? 우주다. 그걸 과학으로 설명했죠. 이거를 옛사람들도 했다는 거야. 이 말을 똑같이 했다는 거야. 인간의 본질은 하늘이다. 우주다 이 말이야. 근데 사람들은 하늘 그러면 딱 와서 느끼는 게 있죠. 하늘 가면 뭡니까? 어? 저 위에 하늘 얘기하잖아. 인간이 넘보줄 수 없는 곳. 그러니까 하나님 그러면 저 위에 뭔가 신이 있다고 판단하죠. 그렇게 판단할까봐 옛 조상들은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인간은 하늘인데 아까 얘기했던 이게 종자가 만들어진, 정액이 만들어지는 원리를 내가 설명했지, 우주 삼라만상이 그렇게 하나도 스며들지 않는 것이 없다. 꼭 인간은 하늘이다. 우주에서 왔다. 이 말이죠. 또 우주에서 왔다 그러니까 저 우주 뭐 외지 세계에서 왔다 이렇게 들으면 안 된다는 얘기. 옛날에도 이런 말을 한 거야. 어떻게 했냐면 인간은 하늘인데 본질은 하늘인데 야, 너희들이 생각하는 저 하늘 아니고 그거를 문자로 창창비천이야. 저 창공에 떠있는 하늘 그거 아니고, 야, 이 말을 수천 년 전에 남겨놨단 말이야. 현현비천이야. 그물현자니까. 저 밤하늘에 검은 저 하늘에 있는 그 하늘 말고 <laughs> 얼마나 그 지도자가 답답했으면 그 하늘이라는 단어를 잘못 알아들을까봐 저 창공에 떠있는 하늘을 말고 밤하늘에 어두운 저 하늘 말고 인간은 천이다. 하늘 천이다. 천에서 왔다. 그러니까 너들이 말하는 그 하늘 생각하지 마라. 아니다. 내가 말하는 그 하늘은 하늘의 성품을 가진 그것은 말이지, 있는 듯 하지만 없고 없으면서도 있는 것. 뭐예요 이게? 그런 내용이 한단고기 3일신고라는 경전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평화롭게 살기를 바라는 조상들이 그 하늘의 성품을 본받으라고, 본받기 위해서는 어떻게 생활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생활 지침서를 남겨놓으셨거든요. 거기에 보면 마음을 가다듬고 몸을 바로하고 호흡 얘기가 나옵니다. 이거 석가모니 이전부터 나왔던 얘기, 이 가르침이 동이족의 우리 조상들은, 단군들은 모두 부처님이었고 성인이었습니다. 깨달은 각자였습니다. 신하가 아니라 고음에서 나오는 임금이 아니라 한인부터 47대 내려오면서까지 모든 단군들이 깨달은 성인이었습니다. 그러면서 후손들한테 생활하는 방법을 글로 남겨놓으셨는데 그게 천부경이에요. 천부경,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무슨 부적, 어떤 그런 거라고 또 판단해버려서 해석을 그렇게 해버리기 때문에 정말 또 오류를 범한 거예요.
그런 가르침을 그렇게 기록으로 남겨놓으신 우리 조상들인데, 결국 우리 조상들은 인간의 본질대로 잃어버린 원래의 본질대로 살려면 어떻게 먹어야 되고 어떻게 잠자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되고 의식은 어떻게 움직여야 되고 수행은 어떻게 해야 되고 이것을 깨알같이 적어 내려온 것이 삼일신경 참정개경이에요. 그 경전을 가지고 대한민국 최초로 종교를 만든 종교가 대종교입니다. 외국에서 들어온 종교 들어오기 전에 가장 먼저 만들었던 종교가, 그거 찾아보세요. 문화관광부에 등록된 종교 제1호가 대종교입니다. 지금도 있습니다, 대한민국에. 근데 거기에 깨달은 자가 나오지 않다 보니 모두 문자를 가지고 그것을 소위 경전으로 삼았지만 거기에는 학자들 뿐이었습니다. 이것을 내가 접하고 계속 읽으면서 우리의 조상은 그런 성인들이었는데 그런 성인의 가르침을 직접 배워서 본질을 회복한 다음 가르침을 후학들한테 전파해 줘야 되는데, 그래서 한낱 그 문자들을 이론으로 풀어서 이론으로 가르치다 보니 신화가 되어버렸습니다. 이거 어찌하면 좋을까요? 이제 세월이 많이 흘러서 역사 과학자들이 파헤쳐 들어옵니다. 옛날 한단 고기를 4, 5천 년 흘렀는 역사책을, 기록들을 모두 찾아서 밝혀냅니다. 근데 그 속에 내가 들어가서 보니 모두 본성과 연관되어 있는 글들이고 가르침들이 모두 본성을 하게 가는 수행 방법들이 또 수두룩 들어있어요. 그렇다면 앞으로 나는 조상들이 남겨놓은 그 수행 기법을 나에 대해 와서 나는 수행했는 그 체득을 그대로 접목시키면 한치도 빗나가지 않고 딱 맞아 떨어집니다.
뿐만 아니라 그 문자를 그대로 누가, 응? 학학자들이 딱 풀어주면 바로 이것은 무엇을 조상들이 의미하는 글이었다 하고 바로 내가 들이댈 수 있습니다. 그게 아까 그 창창비천, 그래, 저 창공에 뜨는 하늘을 말하는 것이 아니다. 얘들아, 지금 내가 말하는 너희들은 하늘인데 그 하늘은 저기 떠있는 하늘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다. 이것을 과학으로 풀어서 너희의 정액, 엄마 자궁속에 들어가는 그 정액은 온 우주 삼라만상의 모든 것들이 스며들는 것이다. 고로 너희들은 우주에서 왔느니라. 이 말하고 뭐가 달라요? 인간의 본래의 성품은 하늘을 닮았다. 화낼 줄도 모르고, 에? 네 것 나 것이 없고, 하늘은 네 것 내 것이 없어요. 하늘에 떠있는 태양이 미운 놈 고운 놈 가려가면서 태양 줍니까? 그러니까 인간의 성품은, 본성의 성품은 하늘인 것이야. 그 하늘을 뜻한 것이었는데 이 중생들이 그것을 못 알아듣고, 응? 글자라면 걸러서 풀라고 덤벼들었으니 오류를 범할 수밖에. 이제 내가 그것을 좀 밝혀보려고 하니 이 뒷받침이 안 돼서 속만 태울 뿐. 때를 기다립니다. 이제 때를 기다려야 되지. 때를 기다려서 차곡차곡 그런 인연들과 만나서, 그런 학자들과 만나서 이 글에서 남겨놓은 말은 바로 조상들은 이런 말이었는데 이것을 글로 풀라고 하지 말고 인간의 본질을 회복하면 그 내용을 알게 된다. 그래서 이것을 인류한테 새롭게 펼쳐내는 작업을 내가 또 해야 되고, 그것은 석가모니가 호흡하라고 하는 이유를 내가 지금 알잖아요. 응? 호흡을 해보니까 이래서 호흡을 하라고 했구나 하고 알듯이 이것도 조상들이 내놓은 그 글을 다시 풀어서 이제 내 몸을 점검을 하면서 또는 여러분과 같이 세상에 드러내놓아야 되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우리 인간은 어디에서 왔는지 알아야 되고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를 알아서 바르게 잃어버린 것을 회복시켜 놓으면 이제 그 다음에는 가야 될 곳이 어디입니까? 이러면 가야 될 곳을 알잖아. 어디로 갑니까?
왔던 대로. 왔던 데가 어딥니까? 예? 우주제. 그러니까 자연으로 와서 자연으로 돌아가잖아. 근데 그게 뭔 천도제가 필요 있고, 그게 내생이 어디 있고, 그 후생이 어디 있느냐 말이야. 이렇게 우리가 잉태돼서 만들어진 게 확연히 드러나는데도 이 내용을 모르고는, 그러니까 자기를 모르니까 그 내용을 모르는 거야. 자기를 모른다 이 말은 자기 자아만 알 뿐 본성은 모른다는 얘기잖아요. 본성을 모르니까 자아는 계속 정보 들어온 걸 가지고 그게 맞다고 고정관념 고집 부리는 거고. 이거 답답하니까 이제 본성을 알게 되면 자아가 사라지면 본성이 나와요. 자아가 사라지면. 근데 자아가 꿈틀거리면 본성은 절대 안 나오지. 자아 때문에 가려서. 그래서 우리는 그 자아를 소멸시켜라. 자아는 뭘로 뭉쳐졌다? 아상으로. 이렇게 해서 이제 우리 동족 조상들이, 일단 내가 또 동족 조상 이러면 동족만 인간이고 다른 나라는 인간 아니냐 이럴 수도 있어요. 그래서 부처의 세계는 네 나라, 내 나라가 없다. 본성의 세계는 대한민국과 대한민국만 있고 다른 나라는 없다. 아니죠. 본성의 세계는 그게 없어요. 그러나 <clears throat> 이 중생들 세계에는 너희 나라 있고 나의 나라 있고 내 조상이 있고 네 조상이 있고 있잖아요. 이렇게 편가르기 좋아하잖아. 그러니까 우리 민족이 좋고 너희 훌륭하고 너희 민족은 보잘것없고 너희 민족은 우리 민족의 후손이야. 저까지야. 갈비뼈 떼간 거야. 이렇게 후진국이야. 이래버리면 이 본성, 그것을 갈라놓는 것은 자아가 갈라놓는 것이지 본성은 그걸 안 갈라놓습니다. 그러니까 나도 동족이다 자꾸 이라는 거는 중생들이니까 알아들으라고 내가. 응? 동족이다 이러는 것이지 본성의 성에서는 동족이 없습니다. 인간의 생명은 똑같은 거니까.